지금 LG U+가 화웨이 장비를 쓰는 바람에 대한민국을 떠받치는 기둥, 이 선거 제도, 선거 결과의 공정성마저 지금 의심을 받고 있습니다. LG U+ 임직원 여러분, 우리는 대한민국 국민들은 오늘부터 LG U+ 보이콧 불매 운동을 시작합니다. 아니, LG U+ 임직원 여러분, 창피하지도 않으세요? 여러분들 무려 3테라바이트, 이게 얼마나 많은 건지 모르겠는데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의 통화 기록을 유출시켰잖아요. 이게 어디로 가겠습니까? 중국 공산당한테 가는 겁니다. 그리고 LG U+ 작년에 무려 40만 명에 해당하는 우리 고객들의 성명, 전화번호 등 개인정보를 유출시켰어요. 그것뿐만 아니고 통신 3사의 개인정보 유출 사건의 80%가 다 LG U+에서 발생을 했습니다. LG U+ 창피하지 않으세요? 이 우리가 시민사회에서 LG U+가 화웨이랑 유착돼가지고 국민들의 개인정보를 유출한다는 문제를 제기할 때마다 가만히 있지 않겠다, 법률적으로 대응하겠다, 이렇게 협박질만 하고 있어요. 몇 년째 계속. 특별히 우리 LG U+가 화웨이 장비 2013년 도입 당시부터 우리 국내외 또 미국 정부에서 그리고 심지어는 LG U+ 내부에서조차도 화웨이 장비를 도입하는 건 위험하다라고 하는 반대 의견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LG U+가 화웨이 도입을 강행했습니다. 그 주동자가 이상철이라는 자예요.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죠? 스스로 부끄럽죠? 이 이상철이가 얼마나 황당한 인간이냐. 저 KT 대표이사를 하다가 김대중 정부 때 정보통신부 장관을 역임한 자입니다. 정보통신부 장관을 역임하고 나서 LG U+ 부회장으로 취임하고 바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국내외의 반대, 심지어는 LG U+ 내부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화웨이 도입을 강행을 했습니다. 이상철이가. 그리고 이 부회장직을 그만둔 다음에 고문으로 있었고, 또 고문을 그만두고 나서 화웨이에 취직을 해가지고 총괄 고문으로 화웨이 장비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한 자입니다. 이런 사람이 간첩이 아니면 뭐가 간첩입니까? 우리는 이상철 전 정보통신부 장관, LG U+ 부회장, 또 고문을 역임한 이자가 중국 공산당을 위해서 간첩질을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LG U+ 법률적으로 대응할 겁니까?
LG U+는 문제가 생길 때마다 문제가 없다라고 변명을 하는데 문제가 계속 생기고 있잖아요, 지금. 그 근본적인 이유가 뭡니까? 화웨이 장비를 쓰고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도 그걸 뻔히 알고 있잖아요. 중국 공산당이 얼마나 갈 것 같습니까, 앞으로? 중국 공산당 머지않아 무너지고 중국 공산당에게 충성했던 간첩들 명단 다 나옵니다. 더 늦기 전에 우리는 LG U+가 화웨이 장비를 버리기를 촉구합니다. LG U+가 화웨이를 버리기 전까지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은 열심히 강력하게 LG U+ 보이콧 운동을 전개하겠습니다. 더 늦기 전에 LG U+가 정신을 차리기 바래요. LG U+ 임직원 여러분, 또 LG U+의 노조가 있을 텐데 노조원 여러분, LG U+를 살리는 길이 뭔지 잠깐 동안의 고통을 감내하고 화웨이 장비를 버림으로써 국민들의 사랑을 받는 그런 통신사로 거듭나기를 촉구합니다. 구호를 함께 외치겠습니다. LG U+는 화웨이 통신 장비를 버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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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철은 반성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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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국 공산당 물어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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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멸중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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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
내가 22년간 LG 팬인데
우리 집사람도 사실 LG 쓰고 있는데.
사람들 참지 못해 결국 소리 외쳐 길거리에서. 바라는 건 오직 진실만, 증명하라 오직 진실만. 거짓말로 덮는 거짓말 밝혀지는 날이 오리라.
부정선거 부정 말고 진실을 밝혀. 부정선거 여기저기 증거가 넘쳐. 부정선거 부정 말고 진실을 밝혀. 부정선거 여기저기 증거가 넘쳐. 부정선거 부정 말고 진실을 밝혀. 부정선거 여기저기 증거가 넘쳐. 부정선거 부정 말고 진실을 밝혀. 부정선거 여기저기 증거가 넘쳐.